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자 하나님 자신입니다. 예수님이 왜 세상에 오셨습니까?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하시었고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했으며 죄의 값은 사망이다, 이런 말씀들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당신도 죄인이기 때문에 당신도 죄값으로 육체적인 죽음의 고통을 받을 뿐 아니라 죽은 후에는 지옥 불 속에 들어가서 영원히 고통을 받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성경에 보니 누구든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리라 그랬습니다. 불못은 둘째 사망이라 그랬습니다. 둘째 사망이라는 것은 지옥에서 죽지도 않고 산채로 고통만 당하는 살아있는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옥은 절대 가서는 안 될 무서운 곳입니다. 그러나 죄인은 죄값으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당신도 죄인이기 때문에 죄값으로 죽은 후에 지옥에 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을 애타게 간절히 찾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 없는 사람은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인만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사람에게만 필요하다고 친히 말씀하시었습니다. 만일 당신이 나는 죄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건강한 당신에게는 영혼의 의사가 되신 예수님이 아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병이든지 못 고칠 병이 없는 유능한 의사라 할지라도 건강한 사람들만 모여 사는 동네에 가면은 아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의 병을 고치는 영혼의 의사로 오셨지만은 당신이 자신을 건강하고 죄 없는 의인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예수님은 당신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분이십니다. 자신이 죽을 병에 걸린 환자인 줄을 아는 자만이 자신을 고쳐줄 의사를 애타게 찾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죄병으로 지옥 갈 영혼의 환자라는 것을 알 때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님을 애타게 찾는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힘으로는 죄의 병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흑인이 자기 힘으로 어떻게 피부를 희게 할 수가 있습니까? 만일 이것이 가능하다면 당신도 자기의 힘으로 죄를 없애고 스스로 구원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피만이 죄를 씻어줄 수 있는 특효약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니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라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죄라는 병균을 죽이는 살균제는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죄를 회개할 때만이 하나님이 그 피로 죄를 씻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회개하고 예수의 피로 씻음받은 자만이 죽을 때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 입국하려면은 예수의 피를 내 영혼에 바르고 뿌리고 피 뿌린 옷을 입고서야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 입국하려면은 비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어린 양의 피로 영혼의 도장을 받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만이 천국 명부의 이름이 기록되는 것입니다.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자만이 천국 입국의 비자가 발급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예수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았습니까? 천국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빨리 회개하고 예수의 피로 목욕하고 신부의 예복 갈아입고 죽을 때 꼭 천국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